어울려. 와, 어떠세요?
아, 살이 그냥 빡 빠지는 것 같고 젊어지는 것 같고 행복합니다.
지금 너무 이쁘세요. 와.
아, 이제 자랑 팍팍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거야.
어. <laughs>
아,
어. 그 안장이 메모리 폼이라서 다른 거보다 다른 거 진짜 아프대요.
음,
음. 앱이랑 이렇게 페달을 밟으면은 앱이랑 연결이 돼가지고 이제 라이딩한 그 킬로수가 또 저장되고 옷이랑 또 모자랑 이런 것도 이제 커스텀이 점점 더 구체적으로 바뀐대.
음. 아, <laughs> 그래요?
어,
완전히 전문가가 되겠군.
음,
아유, 기대됩니다.
이렇게. 예.
기대돼. 생각보다 되게 안정적이고 되게 진짜 좋은데?
음,
편하고.
이쪽이 더 밝게 나온다.
그냥 집에 있는 거, 음,
와, 오늘 너무 어울리세요. 와, 너무 이뻐.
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우리 집에 있는 거 치웠어요. <laughs> 다른 사람 줘버렸어.
<laughs> 아, 잘하셨어, 잘하셨어.
아, 자리로 갔어요.
아, 이거 다른 것 같아요. 스마트 바이크라 확실히.
어. 아, 근데 자전거 봄에 한강을 달리고 싶었어요.
어,
자전거 못 타요. 근데 배워서 달리려고 했는데 이걸로 해야 되겠어요.
어, 어. 아, 진짜. 아니, 밖에 나가면은 좋긴 좋은데, 이 리스크.
막 그게 무섭다니까.
어, 나도.
그래서 나 그걸 요번에 내려놨어요.
부상의 위험, 뭐, 가다 타이어 터지는 거, 뭐 이런 거 있잖아.
여기 한 마리 된 사람 봤어요, 이번에.
왜?
이렇게 자갈에 핑 해서 팅 해서 이걸 해서 여기 한 마리 됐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그래가지고 그 사건 이후로 내가 그걸 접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자전거 못 탔어요, 이번에.
아, 진짜요? 난 애들하고 한번 타러 나가봤거든요. 옛날에 어릴 때. 근데 한번 지훈이 그 개구창 같은 데 빠진 적이 있고 혼자 없어진 거야, 애가.
어머.
<laughs> 그래갖고 거의 깜짝 놀란 적 있고 또 애들이 가다가 지치잖아요.
어, 올수결.
그러면은 그거 데리고 오는 게 또 일이요.
그렇지. 애 데리고 오고 자전거 타고.
어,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간 만큼을 다시 와야 되잖아. 이거는 언제든지 내가 멈출 때 딱 멈출 수가 있잖아. <laughs> 근데 어, 와,
그게 제일 무서워요. 저는 운동을 못했던 이유. 가면 간 만큼 와야 되는 게 너무 무서워.
옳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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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소. 맞아, 맞아.
그게 해결이 됐습니다.
음. 이제 사모님처럼 이렇게 또 한 번 하면 끝까지 하는 사람은 또 이거 장난 아니지. 그리고 나가서 타는 거는 옷도 남하고 비교되지.
노력하겠습니다.
점점 좋은 거 입어야지. 점점 더 기능성 사야지. 막 점점 비싸지잖아. 근데 이거는 뭐 팬티바람으로 타도 누가 보라 그래.
아, 맞아.
그리고 마스크를 안 써도 되잖아.
마스크 쓰면 더 힘들지. 맞아.
음. 마스크 쓰면 저기잖아.
두드러기 나오잖아.
두드레기나 두드레기.
두드러기는 땀 엄청날 텐데.
계속 얼굴 간지럽고 코 간지럽고 막 그냥.
그리고 예전에 내 동생을 보니까 이걸 타고 전국 일주는 아니더라도 운동하는 사람들이요, 여가 다 벗겨지더라고.
음.
다 벗겨져.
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다.
아, 세상에. <laughs> 제발. 제발.
아니, 우리 만담을. <laughs> 이런 게 팩트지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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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, 진짜.
자, 유튜버 우리 구독자들에게 한 말씀.
아, 구독자. 구독자. 아, 이거는 필수입니다. 필수. 이 지금 코로나19 말고도 내 삶에 격이 높아지는, 또 활력이 있고 근력이 있어야 나중에는 활기가 있고 뭐 그 사기 충천이 되잖아요.
와, 어,
그게 너무 좋더라고, 그 말이.
맞아.
근력입니다.
최고, 최고, 최고.
이제 노력하겠습니다.
이야, 오늘 저희 구독자를 위해 오셨구나.
부끄럽습니다.
네.
다음에 또 만날까요? <laughs>
네, 계속 만나고 싶어요. <laughs> 화이팅! 우리 뭐 해야 되냐?
화이팅!
우리 팀 구호를 외쳐줘야지. 미라클 모닝 라이드. 평생 함께 세계로.
기네. 미라클 모닝 라이드 평생 함께 세계로. 야!
화이팅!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